예레미야 삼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어찌하여 모든 남자가 해산하는 여자같이 손을 자기 허리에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파래졌는가? 슬프다 그날이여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그날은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라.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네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리라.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그들을 위하여 세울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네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것이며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아멘. 어제 이십구 장까지 말씀이 이제 거짓 선지자들로 인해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박해와 환난을 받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바벨론 포로지에 있는 유다 백성들에게 편지를 보내죠. 칠십 년 동안 짧은 기간 회복되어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상당히 긴 기간 동안 바벨론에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으면서 살다가 돌아올 테니까 이렇게 쉽게 돌아온다는 거짓 선지자들, 곧 예루살렘으로 유다 땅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믿어서는 안 된다. 이 예레미야의 편지는 포로지에 있었던 유다 백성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고, 특히 그 백성들 중 지도자 스마야 같은 사람에게는 매주 이렇게 견디기 힘든 메시지, 감당하기 힘든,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메시지였습니다. 그래서 다시 예루살렘에 스마야가 편지를 써가지고 예레미야 입을 막으라고, 예레미야가 지금 여기 포로지에 있는 유다인들을 낙심하게 하면서 백성들을 절망 가운데 빠뜨리고 있다. 이러한 편지들이었습니다. 예레미야의 편지와 사역은 분명히 예루살렘 사람들, 유다 백성들에게는 바벨론 포로지에 끌려가 있는 사람들이거나 예루살렘과 유다에 남아있는 사람들에게도 받아들이기가 힘겨운, 나라 망한다고 했으니까요. 지금 시드기야 시대에 지금 망하기 전인데 예루살렘이 그런 절망적인 메시지니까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았겠죠. 하지만 이제 오늘 삼십 장, 삼십일 장은 위로의 작은 책이라고 성경학자들이 부르거든요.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이 주어지는데 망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을 거다. 예루살렘과 유다는 멸망하고 열방으로 흩어져 포로로 끌려갈 것이고, 하지만 그렇게 포로로 끌려가고 멸망하는 것으로 이스라엘의 역사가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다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이런 희망과 위로의 말씀을 줍니다. 일 절부터 보시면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 참 이게 어렵죠. 그죠? 똑같은 시대를 살면서 똑같은 상황인데 정반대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잖아요. 선지자들이. 예레미야는 이렇게 전하고 또 뭐 스마야나 하나냐 같은 사람들은 또 반대로 전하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누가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그 선지자에게 임해서 바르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있는가, 이것을 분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이것을 분별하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가장 확실한 것은 그 선지자들의 말씀이 성취되는가. 선지자가 전한 말씀대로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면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겠죠. 그죠? 하나냐 같이 이 년 안에 바벨론에 빼앗겼던 여호야긴 왕 때 사로잡혔던 예루살렘 성전의 보물들, 기구들이 돌아올 것이다 라고 예언했는데 하나냐가 이 년 안에 예언한 것이 돌아온다고 했는데 안 돌아왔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냐를 죽이셨잖아요. 그러면 이제 하나냐 선지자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한 메시지는 거짓 선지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보내지도 않았는데 내 이름으로 백성들을 믿게 만들어서 자신의 거짓 메시지를 믿게 만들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응당한 형벌을 내리실 거다. 거짓 선지자에게. 선지서들에 보면, 성경에 보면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심판이 굉장히 많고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도들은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포되는 말씀에 따라서 신앙생활을 하는데 잘못된, 왜곡된 말씀을 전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전하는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심판은 일반 유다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는 심판보다 훨씬 더 심각하게, 혹독하게 하나님께서 다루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바르게 해석해서 적용하는 바른 말씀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겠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에게 일러준 모든 말, 이 모든 말은 삼십 장과 삼십일 장을 의미합니다. 위로의 작은 책을 기록하라. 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기록하라고 하실까요? 그 다음 삼 절에 보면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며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로다. 돌아올 것이기 때문에 기록하라는 거예요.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흩어져서 이스라엘 민족이 사라져버리면 기록할 필요가 없잖아요. 내가 너에게 전해준 메시지를 기록해라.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기록하라는 것은 나라 망하고 열방으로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갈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포로지로 끌려갔고 돌아오는 백성들에게는 이 참 하나님의 선지자인 예레미야의 선지적 메시지가 기록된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확인할 수 있겠죠. 근데 중요한 것은 삼 절에 보면 내 백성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유다만이 아니라 북이스라엘도 포함된다는 거예요. 남쪽 예루살렘과 유다뿐 아니라 북쪽, 이미 백 년 전에 멸망했죠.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그런데 북이스라엘도 내 백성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돌아오게 할 거야. 이죠. 회복은 남유다뿐 아니라 북이스라엘도. 남유다도 북이스라엘처럼 멸망할 것이다. 열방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이다. 그러나 북이스라엘도 남유다도 언젠가 하나님의 이제 칠십 년이 되면 포로에서 돌아오게, 이 포로를 돌아오게 한다. 이게 이제 슈브 쉐보트라는 표현인데요. 이십구 장 십사 절에서도 똑같은 표현이 쓰였거든요. 단순히 우리 지난 주일에 말씀 나눈 것처럼 그냥 외적으로 회복될 뿐 아니라 포로지에서 돌아올 뿐 아니라 내적으로도 회복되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 이게 이제 운명이 회복되는 거죠. 단순히 몸만 돌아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도 회복되면서 기도가 응답되어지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그래서 이스라엘의 역사와 운명이 되돌아올 거다, 회복될 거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남유다의 포로민들이 다시 이 땅으로 회복되어 돌아오게 될 것이다. 그때 이제 그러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는 나라가 망하고 포로지로 끌려갔던 절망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에게 희망과 위로의 메시지가 되겠죠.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역사를 지구상에서 민족을 없애버리고 끊어내는 것이 아니라 다시 돌아오게 하실 거다. 회복시켜 주실 거다. 이러한 희망을 주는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으면서 희망을 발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늘 새롭게, 오히려 헛된 희망 가운데 있을 때는 망할 거야, 하나님의 징계가 있을 거야, 이렇게 선포하던 예레미야가 이제 완전히 나라 망하고 절망 속에 빠져있는 포로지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운명을 회복시키실 거야. 우리 가정을, 우리 나라를 하나님께서 회복시킬 거야. 이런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해 주는 것이죠. 이 말씀이 우리 민족에게도 임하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준비하면서 기도하게 됩니다. 남한뿐 아니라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불렸던 평양, 원산과 평양의 대부흥운동이 있었는데 그 서북지방을 중심으로 해서 저 북녘의 동포들에게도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그러한 코리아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것이죠. 사 절입니다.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하여 우리가, 이 오 절에 우리는 아마 하나님인 것 같아요. 하나님 들으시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무슨 소리를 들었냐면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 무서워서 떠는 사람들의 소리, 평안함이 아닌데 육 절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자녀를 해산하는 남자는 없죠. 불가능하잖아요. 엄마가, 여인이 아이를 해산하니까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봐라. 없죠. 대답은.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는 없어요. 그런데 어찌하여 모든 남자가 아이를 낳는 것도 아닌데 마치 해산하는 여인처럼, 해산하는 여인이 손에 허리를 대고 얼굴에 겁이 질려 새파래져 있는 것처럼 왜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들이 그렇게 허리에 손을 대고 해산하는 여인처럼 얼굴에 겁이 질려 새파래져 있냐? 힘 있는 남자들도 아무 쓸모가 없는 날이 오기 때문에 두려워서 무서워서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가장 큰 고통을 해산하는 것으로 성경이 표현하잖아요. 아이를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 있는 남자들도, 모든 남자들이 새파랗게 아이를 낳는 것도 아닌데 얼굴이 질려져 있다. 그만큼 전무후무한 고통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할 거다. 그런 뜻이죠. 슬프다 그날이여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뭐 역사 가운데 그런 비교할 수 없는 슬픔과 고통과 두려움의 날들일 것인데 그날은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다. 그러니까 전무후무한 예루살렘과 유다에 임하는 하나님의 심판 때문에 그들은 두려움에 떨 것이고 큰 고통과 재앙 속에서 고통을 받을 것이다.
야곱의 환난의 때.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냄을 얻으리로다. 엄청난 고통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해 주실 거라고 약속하시는 거죠. 만군의 여호와는 누구도 가로막을 수 없는 하나님의 실행이죠. 하나님의 뜻을 막아설 수 없어요. 만군의 여호와의 하나님은. 그날에 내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너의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릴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팔 절에 오면 내가, 사실은 원문에 보면 육 절에도 내가 보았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일 인칭으로 돌아오거든요. 복수 형태로 우리가 들었다. 창세기 일 장에서도 하나님이 천지 창조하실 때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 이렇게 복수 형태로 말씀하시죠. 우리는 그 하나님의 복수형 우리를, 거기 오늘 본문 오 절도 마찬가지거든요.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었다. 이 하나님이신데 복수 형태로 말해요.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말하고, 또 사실은 위엄 복수라는 것도 있어요. 고대에는 뭐 우리나라 단어에도 그런 표현이 있는데 짐이라는 뜻이 짐. 왕이 혼자 자기 혼자 일 인칭으로 말하니까 내가 이런 식으로 말해야 되는데 우리가 we로 써요. 영어로. 짐이 이렇게 복수거든요. 그래서 위엄의 복수라고 해요. 너무나 존귀하고 위엄 있는 존재가 말할 때는 혼자 말하니까 일 인칭으로 말할 것 같은데 복수 형태로 말해서 짐 이런 식으로 개인이 아니라 여럿이 말하는 것처럼 표현하는, 이게 위엄의 복수라고 말하는데요. 하나님은 가장 위엄 있는 분이시니까 이렇게 표현했다. 우리라고 이렇게 성경하는 학자들도 있어요. 우리는 사실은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시니까 나라고 말씀하시기도 하고 우리라고 말씀하시기도 하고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겠죠. 그래서 오 절에서는 우리가 들었다, 육 절에서는 내가 보았다, 팔 절에서도 내가 너의 목에서 멍에를 꺾어버린다. 바벨론의 압제에서 벗어나게 해주신다는 거죠. 목에서 멍에를 꺾으신다는 것은 포박을 끊으리니 이방인을 다시는 섬기지 않으리라. 전무후무한 고난을 당할 거야. 예루살렘 멸망할 거야. 그런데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거야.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하나님의 백성이 섬겨야 할 대상은 하나님이죠. 그래서 이방인들을 영원히 섬기지는 않을 거야. 그 멍에를 꺾어버리고 하나님을 섬기게 돌아오게 하실 것이며 내가 그들을 위하여 세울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네, 다윗은 이미 죽었는데 어떻게 다윗을 섬겨요? 그만큼 다윗의 자손으로 오는 훌륭한 왕, 메시아죠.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들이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게 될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마라. 제가 늘 말씀드렸죠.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마라. 이 말은 하나만 한 소리, 스님 머리 삥 꼽기라고. 불가능하다고.
지금 전무후무한 고통 속에서 나라가 망했는데 어떻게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런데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 다음에는 언제나 임마누엘의 말씀이 따라온다고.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구원한다. 이런 말씀들이 따라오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오늘 본문에서도 십 절에 두려워하지 마라. 십일 절 보세요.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임마누엘이 따라오죠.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러한 말씀이 주는 것은 그 뒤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나라 망했는데 지금 전무후무한 고난을 선포하면서 어떻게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어요? 불안하고 떨리지 않을 수 있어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임마누엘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늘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제가 기도하라고 그랬잖아요. 아침에 눈을 뜨면 새벽기도 나오면 하나님 오늘 또 우리 아무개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 아이들과 우리 목사님과 또 우리 가족들, 우리 교우들, 우리 캠프 식구들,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 하나님 오늘 또 함께 해주세요. 임마누엘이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이라고요. 이스라엘아 놀라지 마라, 겁먹지도 마라. 먼 곳에서부터 구원할 것이다. 그러니까 나라 망해서 먼 나라로 끌려갈 거예요. 하지만 거기로부터 구원해 내실 거야. 너의 자손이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해서 야곱이 돌아와 태평과 안락을 누릴 거야. 이제는 아무런 걱정도 근심도 두려움도 없이 태평과 평안한 안락을 위협당하지 않으면서, 왜요? 두렵게 할 자가 없으니까 그렇게 태평과 안락을 누릴 거야. 내가 너와 함께해서 너를 구원할 것이고 흩었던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킬 거야. 바벨론을, 너희를 열방으로 흩어보냈던 그 강대국들을 내가 멸망시킬 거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않을 거야. 그래서요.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법에 따라 이 말은 뭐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공정하게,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죄를 지어도 처벌하지 않는 법은 없어요. 법에 따라 공정하게 하나님의 백성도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않을 거예요. 징계는 받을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무조건 용서해 주시고 그러지 않을 거예요. 법에 따라 공정하게 징계할 것이요. 그래서 우리가 죄 지으면 안 돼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그래서 그냥 봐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니까요. 그러나 멸망시키지는 않을 거야. 내 백성은. 그러니 회개하고 돌아와라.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것이다. 그러니 한편으로는 이 예레미야의 메시지는 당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당하기 어려운, 수용하기 힘든 말씀이죠. 망하여 먼 나라로 끌려갈 거라고 말씀하시니까. 그러나 그 사건이 실제로 예레미야 예언대로 일어났으면 이 기록된 선지자의 말씀을 듣고 남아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기서 희망을 발견하겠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 나라로 망하여 끌고 가게 해서 잔인하게 압제했던 그러한 강대국을 하나님께서 멸망시킨다고 말씀하셨어. 그러나 우리 이스라엘은 멸망하지 않고 다시 조상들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신다고 말씀하셨고, 하나님을, 우리는 이방인을 섬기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니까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고 약속하셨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그래서 무조건 용서해 주시고 징계도 받지 않고 이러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어. 무죄한 자로 여기지는 않으시겠지만 힘있는 남자들도 해산하는 여인처럼 허리에 손을 대고 그렇게 새파랗게 얼굴이 질려가지고 공포에 떨기는 하겠지만 하나님께서 목의 멍에를 꺾으시고 다시 포로를 돌이키셔서 운명을 회복시켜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 우리가 다시 낙심하지 말고 용기를 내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자. 이게 스룹바벨, 에스라, 느헤미야 이런 사람들의 메시지, 학개와 스가랴 같은 선지자들의 메시지였죠. 에스겔의 메시지도 동일하고, 지금 예루살렘에서는 예레미야가, 바벨론 포로지에서는 에스겔이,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예레미야서와 에스겔서가 동시대에 다른 곳에서 서로 뭐 전화 통화한 적도 없지만 서신 교환한 적도 없지만 하나님이 주신 참 메시지를 전한 사람들이 예레미야와 에스겔이거든요. 그래서 동시대 선지자이기 때문에 메시지가 비슷해요. 예레미야서와 에스겔서를 같이 연구해 보시면 하나님께서 양쪽에서 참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셔요. 우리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않으시고 심판하신다. 나라 망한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멸망으로 끝나지 않는다. 다시 회복시키신다. 징계의 시간이 지나면 회복의 시간, 은혜의 시간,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시는 시간, 또 하나님께서 만나주시는 복된 시간이 찾아올 것이다. 낙심하지 마라. 우리에게도 동일하겠죠. 크리스찬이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죄에 대해서 죄 없는 것처럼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않으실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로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시고 회개하여 돌아오게 하시고 세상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의지하며 하나님 붙잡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러면 희망이 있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의 때가 있고 회복의 은총이 임할 줄 믿사오니 두려워하게 할 자가 없이 평안과 또 안일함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된 삶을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희망을 일구는 역사의 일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